안녕하십니까. 지금 시간이 밤 지금 많이 늦었습니다. 지금 1시가 조금 넘었는데 제가 내일은 올릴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내일은 제가 그 멤버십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일 두 군데를 올릴 수가 없어서 오늘 좀 늦게라도 좀 자동을 먼저 구독자들한테 올려주고 내일은 제가 멤버십 방송을 해야 되거든요. 또 어디 갔다 올 때가 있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석가탄신이 내일 쉬는 날이죠. 자동을 보겠습니다. 자, 월요일날 저 집 앞에서 산 건데요. 22번이 일자 기둥 샀어요. 3출. 그리고 이쪽에는 10번하고 11번하고 26번이 이게 세 개가 중복으로 나왔고, 10번하고 11번은 좀 제가 봤을 때는 제로 보이거든요. 그 제로 보이고, 저 22번하고 23번도 제로 보이고, 제가 뭐 26번은 딱히 뭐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. 중복수. 22, 23, 24, 25, 4연번이네요. 왼쪽 자동이 4연번. 여기서 나온다고 하면은 뭐 24번 하나밖에 없을 것 같은데 24번도 좀 약해 보이고, 23, 22, 23, 24, 25 4연번인데 10번대가 또 하나 나올 것 같아요. 10번대가. 집 앞에 건데요. 중복수가 41번 하나만 나왔네요. 이 집인 저쪽 집 복방 건데 지금 30번대가 두 번 멸당했죠. 두 번 멸당했으니까 이번 주에는 30번대가 좀 나올 것 같이 보입니다. 이번 주는. 41번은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제외로 보고 있습니다. 집 앞에 거 복방 거 4번하고 29번하고 38 중복, 오른쪽에는 29하고 43이 중복. 4번은 보니까 제외로 잡혀요. 4번은 국구수가 저번 주 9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국구수가 또 나올런지 19번이 좀 약해 보이더라고요. 19번들 많이 보시겠는데 19번 좀 약해 보여. 18, 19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제외로 보고 있는데 15번하고 저 14번하고 15번은 또 제가 제외로 보고 있고, 이쪽에 29번, 43번은 좀 약해 보여요. 43번은 29번은 제가 모르겠고요. 지금 29번이 지금 또 중복으로 더 쪘는데 13번이 어떻게 또 어떻게 또 2월 될란가 어떻게 모르겠네. 13번. 저쪽 집. 자, 여기 중복수가 여기는 또 3번하고 24번하고 36번이 중복이고, 이쪽에는 8하고 42가 중복이네요.
42번, 이번 저 8하고 42번은 아마 이번 주에 아마 제외될 겁니다. 저기 8하고 3번하고 저 36번도 제외고요. 3하고 36 제외고 이쪽에 8하고 42는 저는 중국선 제외로 보고 있거든요. 제가 제외라고 해도 고중수라고 생각하시면 들고 가시고, 저는 제외니까. 사끝 이번에도 또 4끝 3끝이 좀 잡히긴 잡히는데 저 24번은 좀 약해 보여. 내가 봤을 때 24번은 좀 <clears throat> 조금 아닌 것 같아. 이번 주에는 또 40번 또 어찌 될지 모르겠네 또 이게. 자, 오늘 좀 많이 늦었으니까 제가 좀 일찍 마칠게요. 편안한 밤들 되시고요. 또 내일 즐거운 또 내일 또 석가탄신일이니까 또 가족들하고도 또 잘 또 휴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